안녕하세요. 킹덤컬쳐크리에이터 염보현 목사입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돌아오는 유월 일일부터 주일 예배에 한해서 장소를 다른 곳으로 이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영통구청 바로 맞은편에 있는 공간 초심이라는 곳이고요. 장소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요, 영상 더보기란에 네이버 링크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요. 최대 백오십 명 정도가 그래도 안정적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이고, 무엇보다도 이백오십 대 이상 주차할 수 있는 지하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어서 최대 세 시간까지 무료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번에 이렇게 예배 장소를 알아보던 중에 좀 더 크고 시설 좋은 곳도 여러 군데 알아보긴 했습니다만 비용도 비용이고 무엇보다 주차장이 확보된 장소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이전하게 되는 장소는 공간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주차장까지 같이 이용할 수 있어서 전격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십이 주차로 해서 임대를 했고요. 십이 주 동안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좀 더 있으라고 하시면 더 계약을 연장해서 있으면 되는 거고, 새로운 장소를 알아보게 하시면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렇게 이동해야죠. 아무쪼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서, 아, 참 마음이 한편으로는 되게 무겁습니다. 마음 놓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처소, 모임이 없다는 것이 한결같이 호소하시는 내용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큰 책임감과 사명감을 느끼고 있고요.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위해서, 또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와 공산주의를 대적하고 신앙의 자유를 지켜나가고 또 다음 세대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대로 세우기 위해서 정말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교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갈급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우리는 첫 예배 때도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농도가 되었든지 간에 좌파 이데올로기와의 공존을 원치 않습니다. 간혹 염탐하러 오시거나 혹은 불순한 의도로 접근하시는 경우에는 방문 자체를 불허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거의 신천지와 같은 수준으로 대응을 할 테니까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좌파 이데올로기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 말씀 중심의 올바른 신앙관, 올바른 보수 우파적 현실 감각을 갖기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얼마든지 환영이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주일 예배 외에 수요 예배, 금요 예배를 비롯한 다른 예배와 모임들은 전부 다 기존 교회 건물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이 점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 오직 주일 예배에 한해서만 새로운 임대 장소를 이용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대선이 끝난 뒤부터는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에 한해서 스트리밍을 다시 재개를 하겠습니다. 어, 선거 운동 기간 동안 여러 복합적인 문제 때문에 스트리밍을 중단했었는데 다시 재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다만 주일 예배는 어, 임대 장소에 카메라 설비가 없는 관계로 스트리밍을 위한 이동식 시스템을 구축할 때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가능한 대로 서둘러서 주일 예배도 스트리밍을 할 수 있도록 하겠지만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코앞에 닥친 대통령 선거도 그렇고요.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교회의 시대적인 역할이 더더욱 요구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깨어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더욱 뜨겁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독교 세계관을 구축해 나가면서 강인한 말씀 군대로 훈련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사명에 헌신하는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